네, 안녕하세요. 미즈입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를 50시간에 걸쳐서 엔딩을 받고 후기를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페르소나 진 여신 전쟁으로 유명한 아틀러스에서 만든 턴제 전략게임 메타포 리판타지오는 전작들의 시스템을 적절히 잘 반영한 정말 훌륭한 게임이었죠. 우선 단점 먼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던전의 맵 디자인이 상당히 구립니다. 그냥 대충 길만 만들어 놓고 개구멍으로 길찾기를 하는 게 거의 7할은 되거든요. 이게 정말 정말 짜증이 났습니다. 솔직히 메타포의 맵 구성은 이제 막 대학교를 입학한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은 수준이었죠. 그 안에서 배치한 몹들의 구성 역시 아, 이 몹은 여기에 놓고 저기에 놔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치를 한 게 아니라 그냥 막 배치를 한 느낌이에요. 만약에 맵 구성을 플레이어가 탐험하고 싶게 만드는 구성으로만 했다면은 훌륭한 전투 메커니즘에 더불어서 시너지가 훨씬 더 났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이 점이 정말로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편의성이 좀 부족합니다. 빠른 이동을 통해서 대부분의 편의성은 만족을 하였으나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건 전투의 편의성이었죠. 턴제게임 특성상 플레이어는 똑같은 전투를 미친듯이 하게 되거든요. 이때 전투 배속이 없어서 후반부에는 전투가 살짝 물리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또한 약점을 파악해서 공략해야 하는 게임의 특성상 보스의 약점을 파악하고 바로 로드를 해서 세팅을 갈아엎고 retry를 하고 싶은데 메뉴 어디에도 전투를 포기하거나 로드를 할 수 있는 메뉴는 없었습니다. 그 덕에 배속도 없는 전투 속에서 무의미하게 적에게 막기를 반복해야 하는 이 과정이 상당히 지루했죠. 그리고 마지막은 정말로 지나치게 구시대적인 연출과 그래픽이었습니다. 아틀러스가 원래 이런 그래픽으로 게임을 만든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아틀러스가 인디게임사는 아니잖아요. 2024년에 나온 게임치고는 그래픽이 너무너무 처참합니다. 게임의 몰입감을 해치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몇몇 장면에서는 진짜 이런 연출을 조금 더 향상된 그래픽으로 봤다면 게임 플레이 경험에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애니메이션 역시 수시로 나왔지만 사실 애니메이션도 2024년에 나온 수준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수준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애니메이션이었죠. 이외의 부분에서 크게 단점이라고 느낄 만한 것은 없었습니다. 장점 역시 전작들에서 익히 먹어봤었던 익숙한 맛이었죠. 하지만 이 익숙한 맛도 먹다 보면은 아, 이게 이 맛이었지 하는 수준으로 지나치게 맛있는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페르소나의 벨벳룸에서 여러 세팅을 바꿔보는 것은 아키타이프라는 것으로 바뀐 게 가장 주요한 변경점입니다. 이 아키타이프와 스킬 속성들의 조합으로 적의 약점을 파악해서 전투를 하는 것은 어쨌든 재미있다는 것이죠. 이 약점으로 공격해야 내 턴이 늘기 때문에 예상치도 못한 어려운 난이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투 약점을 파악해서 그에 맞는 아이템, 아키타이프의 조합을 고민하는 건 역시 정말로 재미있었죠. 그리고 이렇게 내가 짠 조합에 따라 전투가 풀리는 것을 보면 그만큼 만족감 역시 충분했습니다. 저는 메타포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직업을 바꾸고 내가 세팅을 하고 전략적으로 턴제를 운영하는 것보다는 게임 내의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여러 인물들을 만나고 그 인물들과 관계를 쌓아가면서 아키타이프 역시 강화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스토리에 녹아낸 것, 전 이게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메타포는 이런 식으로 게임 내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스토리에 녹아들게 하는 게 상당히 탁월하며 이로 인해서 세계관을 정말 쉽게 몰입하게 해주죠. 시작하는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장갑 전차를 얻고 다른 지역에 방문을 하게 되는 것, 지역을 오가는 와중에 여러 풍경이 좋은 장소에 방문을 하게 되는 것, random encounter처럼 이동 도중에 다른 적들이 습격해오는 것, 이동수단의 업그레이드 역시 정말로 자연스럽게 스토리에 녹아들죠. 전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여러 장소들은 그 지역에 알맞은 서브퀘와 메인퀘가 포진되어 있고 그것들을 해결해가면서 만나는 여러 인물들, 퀘스트를 깨가면서 얻는 왕의 자질 역시 정말 자연스럽게 스토리에 녹아 들어갑니다. 저는 메타포가 훌륭하게 디자인된 전투 메커니즘보다 이렇게 게임 시스템이 스토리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다는 것, 이 점에 훨씬 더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스토리는 지루해지기 전에 무난하게 엔딩을 봤습니다. 페르소나에서 가장 큰 단점으로 느꼈던 지나치게 늘어지는 스토리는 50시간이라는 적당한 시간에 알맞게 끊어주었으며 너무 뻔한 왕도물도 아니고 세계관과 아키타이프, 소설 속의 세계 등 여러가지 면에서 던진 떡밥들도 정말로 훌륭하게 회수하면서 이야기의 마침표를 찍을 수 있었죠. 단점을 위주로 말하기는 했지만 메타포는 상당히 잘 만든 게임입니다. 익히 알고 있지만 너무 맛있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턴제 전략게임 특유의 맛, 그리고 그걸 판타지 세계 속에서 풀어내면서 게임 내 시스템을 스토리에 훌륭하게 녹아내는 것이 정말로 일품이었죠. 다만 턴제 게임이니만큼 그만큼 호불호가 상당히 갈릴 겁니다. 당연하겠지만 아틀러스 게임을 재미있게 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턴제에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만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이 게임의 시스템을 스토리에 잘 녹여놨다고 해도 애초에 턴제라는 허들은 정말로 높기 때문이죠. 아쉬운 것도 많았지만 그 이상으로 좋은 게 많았던 게임, 메타포 리판타지오의 아주 개인적인 점수는 88점입니다. 지금 올려야 하는 영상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버서커 카잔 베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개미 데모, 그리고 그리스 제작진의 신작 네바, 내일 출시하는 언노운 나인까지 전부 다 조금씩은 늦더라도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까 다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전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며 다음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